근데 1대보다
어,
그레이에 블루 색깔 셔츠를.
요거는 좀 두꺼워 보이네요, 원단이.
타이가 일단
<laughs> 전체적으로 이분 좀 살짝 과하죠. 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세요. 젠틀코리안의 레이먼.
제프리
아서입니다.
오늘 아서씨가 또 새로 저희 채널에 또 와주셨네요. 네.
소개합니다.
팀 아서킴.
아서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주제가 뭡니까?
저희 오늘 주제는 역대 제임스 본드의 의상을 이제 알아보고 그 역대 제임스 본드 중에서 누가 이제 제일 옷을 잘 입는 역대 제임스 본드의 패션 왕을 찾아라 입니다. 역대 제임스 본드의 최고의 수트 핏은 과연 누구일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테일러 분들의 시각으로 어떤 수트가 있고 어떤 느낌이 있는지 한번 제가 007.
007, 007.
일단 근데 제임스 본드 1대부터 6대까지 있는데 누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저는 그냥 피어스 브로넌을 제일 좋아했어요. 그때 세대니까.
아, 또 혹시 아서의 세대는
아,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니엘 크레이그 세대다 보니까 뭐 아는 건 이제 숀 코넬리랑 다니엘 크레이그.
뭐 다니엘 크레이그, 뭐 피어스 브로스넌, 뭐 숀 코너리 다 유명한 제임스 본드인데요. 제임스 본드는 총 6대가 있습니다. 6대. 60년에 걸쳐서 6대까지 있는 그런 근본 있는 제임스 본드고요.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1대 숀 코너리입니다. 유명한 사진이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세대가 아니지만 이 사진만큼 이제 봤었던.
제임스 본드 하면 수트죠. 수트가 유행하게 된 게 이제 숀 코네리가 처음 찍을 당시에 영화 감독이 굉장히 패션에 관심이 많아서 숀 코네리를 데리고 영국 세빌로에 있는 그 수트 브랜드에 데리고 갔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역대 제임스 본드들이 전부 다 멋있는 수트 핏을 가지게 된 그런 역사적인 시작점인 인물입니다.
저는 실제로 007 제임스 본드 옷을 만들었었어요.
아, 맞아요.
아,
그런 적이 있었어요.
네, 마담 투소라고 그 밀랍 인형 있잖아요. 밀랍 인형에 들어가는 진짜 숀 코네리의 몸에 입혀지는 그런 옷을 이제 만들었었죠. 그리고 안토니 싱클레어라는 숀 코네리 옷을 제작해줬던 전설적인 재단사인데 그분이 이제 인수가 됐나 봐요. 그 브랜드를 만들어주는 테일러 밑에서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거기서 이제 그런 기억이 있죠.
지금 현재 이제 영국 런던에 가시면 마담 투소라는 그 밀랍 인형 박물관이 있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숀 코네리를 찾아보세요.
네, 거기 보면 제가 만든 게 있습니다.
네. 코로나 끝나고 찾아볼 수 있는 걸로. 네. 숀 코네리 하면 또 유명한 패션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레이에 블루 색깔 셔츠를 자주 많이 애용을 했는데, 셔츠 같은 경우는 셔츠 메이커 중에 가장 오래된 영국의 턴불 앤 아서라는 셔츠 브랜드에서 이제 제작을 했는데, 카라 라인이나 어깨 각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세빌로에서는 그 라펠 모양이 그렇게 넓지 않게 한다는 점이 좀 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어깨라든지 가슴 라인은 좀 핏한 느낌이 드네요.
색 조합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도 즐겨 입는 뭐 블루 셔츠에 기본적인 차콜 클래식, 네,
차콜 색깔이죠.
네.
클래식하네요.
요런 느낌이 어떻게 보면 가장 숀 코너리의 대표적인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제 여기도 네, 또 이제 블루 색깔, 스카이 블루 색깔이 이제 셔츠와 또 그레이 색깔 팬츠를 입었는데 일단 핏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유명한 사진이네요.
일단 제임스 본드를 하려면 핏이 좋아야지 할 수 있는.
다리 길이가 왜 이렇게 긴 거예요?
그 이게
<laughs>
<laughs> 숀 코네리 키가 이제 190 정도.
잘못 나온 것 같은데 다리가 길다 보니까 바지 핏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이뻐요. turn-up까지 했네.
3piece 빼놓을 수 없죠.
그레이죠, 이것도.
그레이지. 네.
음,
Gray sharkskin 같은데.
맞아요. sharkskin이 어떻게 하면 이제 그 제임스 본드들의 로망의 아이템이죠. 요런 느낌들.
제일 유명하죠.
근데 라펠이 그렇게 다 넓지는 않습니다. 제임스 본드 의상들이 보면 스파이 느낌이 나고요.
샤프한 느낌.
샤프한 느낌. 또 요런 또 브라운 색깔로 코디를 했는데 요런 느낌 어떠세요?
네, 샤프한 느낌.
요거는 좀 두꺼워 보이네요, 원단이.
아무래도 지금 뒤에 눈이 있으니까 약간 플란넬 소재로 제작이 된 수트 같은데
아, 조금 더 캐주얼하게 스타일링을 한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요. 이게 큰 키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수트 스타일링인 것 같아요.
왜 이게 큰 키가 극대화할 수 있는 느낌?
이제 어깨라든지 다리도 길이도 더 기니까 이제 하이 웨이스트로 하면 더 그런 느낌이 더 사니까.
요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니트 타이가 눈에 띄고요. 어깨 라인도 어떻게 보면 좀 남성적인 라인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음,
직각 형태죠, 좀.
네, 조금 각진.
예, 예.
라펠은 다 좁아요, 맞죠?
뭐 이 당시에 뭐 유행이었나? 라펠 조금 더.
좁은 라펠이 엄청 유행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약간 이런 밝은 그레이를 입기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아,
평상시에. 잘못 입으면 되게 은갈치 스타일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좀 이렇게 잘 입었을 때는 굉장히 좀 멋있는 그 바이브를 풍기는 것 같아요.
우아하죠.
라이트 그레이.
제임스 본드의 딱 틀을 잡아주는 그런 수트들인 것 같아요.
그쵸. 라이트 그레이. 2대 조지 라젠비.
많이 깊네, 눈이.
아니, 눈이 많이 깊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모델 출신이었습니다. 모델 출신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션 코네리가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조금 대체를 하기 위해서 모델 느낌에 진하게 생기고 그런 분을 섭외해서 했는데 아무래도 이 모델 출신이다 보니까 연기력 논란에 휩싸이면서 한 편만 찍고 하차한, 어떻게 보면 되게
비운의
비운의
비운의 제임스 본드, 네, 조지 라젠비.
제임스 본드시네.
자, 이 한 편 나왔습니다. 1969년 한 편에 등장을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되게 큰 키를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가로등이랑 <laughs> 비슷한.
비슷합니다. 거의 가로등이랑. <laughs> 실제 촬영한 사진 같은데 이게 어딘지 알죠? 그 관광객들이 많이 찍는.
예, 빅벤 그 건너편이죠. 이제 강 건너편에 있는.
이게 이제 실제로는 이렇게 보여서 이제 땅 같은데 난간입니다, 진짜.
음,
난간이 난간.
네, 떨어지면 죽습니다. 여기 떨어지면. 일단 스타일이 조금 슬림해졌어요. 바지 스타일이나
그러네요. 바지가 조금 더 슬림해 보이고 자켓은 어떤지 지금 정확하게 안 보이는데 이것도 그레이 수트에?
또 블루.
예.
이분은 포즈를 되게 좀 되게 잘 취한.
<laughs> 아, 잘 취한 게 이거야?
그러니까 포즈 되게 <laughs> 어정쩡하게 연기.
<laughs> 좀 어정쩡한데? 요번에 내가 이런 거 찍은 거 있는데.
아, 그쵸, 그쵸.
연기 느낌이 아니라 약간 모델 느낌의 포즈를 잘 취하는.
음.
여기도 조금 바지가 슬림하죠.
슬림한데 자켓은 조금 큰 느낌이네요.
좀 크고.
좀 길게 가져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인
기장 자체를.
Tailoring으로 봤을 때는 조금 언밸런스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상체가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서 테일러로서는 아까 1대가 훨씬 더 나아 보이는.
숀 코네리 이때가 요런 걸 보시면 또 어떨지.
네, 네. 이건 멋있네.
음.
이건 언제 찍은 거죠? 이것도 그건가요?
영화, 네. 네네, 맞습니다.
007인가요, 이것도?
수트는 조금 많이 돌아가 있는, 열려있는 수트 느낌이죠.
음.
3버튼에 허리 라인이 되게 돋보이네요. 허리 라인 돋보이고
이분이 아무래도 키가 크다 보니까 좀 슬림한 게 그래도 잘 어울리고 좀 긴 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긴 해요.
음.
또 이런 것도 색매치가, 네.
핑크에 아이보리, 그리고 네이비인가요? 네이비 타이인가요?
네이비 타이. 또 이런 거 있습니다. 또
음.
모닝 수트.
모닝코트가 별로 안 유명하신 제임스 본드들이 모닝코트를 많이 입더라고요. <laughs> 나중에 나오는 4대 보시면 <laughs> 커버링을
옷으로 조금 좀 커버를 하려고 하시는 건가?
음.
유명하신 분들은 또 모닝코트 잘 안 입고 나오시던데.
음.
다니엘 크레이그 입은 거 못 본 것 같은데.
네. 자, 3대 로저 무어. 숀 코네리 다음으로 어떻게 보면 제일 유명한 3대 제임스 본드 로저 무어인데 이 짤 아시죠?
음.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잘생겼네.
그리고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로저 무어 자체가 3대잖아요.
음.
근데 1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숀 코네리가 로저 무어랑 친했대요.
어.
그래서 이제 자기가 너무 오래 하니까 다른 이미지를 원하는 찰나에 본인은 너무 좀 센 느낌이면 로저 무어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다 보니까 로저 무어를 추천해서 나이가 많은데도 부드러운 인자한 느낌.
음. 음. 확실히 좀 부드러워 보입니다.
로저 무어가 007을 딱 찍기 전에 했던 말이 숀 코네리는 킬러고 나는 러버다. 그만큼 부드러운 인상의 잘생긴 꽃미남 형태 로저 무어인데 수트를 한번 보실게요.
아,
이분도 잘생겼는데 일단은 조금 요런 과한 걸 많이 입더라고요.
좀 과해 보이긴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이런 프릴이 달린 셔츠나.
이런 거 좋아하니까 엘레강스한 거 좋아하시잖아요.
네.
아, 예, 역시 테리우스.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게 잘만 소화하면 굉장히 멋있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보시면 조금 이제 좀 더 우아한 느낌이죠. 옷 자체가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이미지다 보니까 라펠도 조금 넓어지고,
음.
더블 턱시도 같은데. 그죠? Gray pinstripe인가요?
그렇지, 약간 핀스트라이프.
음.
헤링본 같기도 하고 굉장히 얇은 pinstripe 이쁜 것 같아요, 되게.
<laughs>
근데 아무래도 이 스파이의 또 느낌을 날렵하고 좀 강한 킬러의 느낌을 보여주려면 또 너무 넓은 라펠보다는 좀 얇은 라펠로 조금 더 스피디하고 좀 세련된 느낌 강조해주기 위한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라고 봐도 되겠죠, 이게.
그쵸, 그쵸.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타이가 일단
<laughs> 전체적으로 이분 좀 살짝 과하죠?
아, 예, 타이가 일단 제 스타일입니다.
약간 좀 빈티지한 거 좋아하시더라고.
네, 좀.
이런 거 또 separate로
스포츠 코트를.
음.
활용했는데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임스 본드 스타일 중에서.
뭐.
좀 파격적인 것 같아요.
이분이 또 파격적인 거 좀 많이 입었어요. 요런 느낌으로.
약간 이런 거는 좀 영감을 좀 얻을 수 있는 옷이긴 옷이잖아요. 이런 스타일 자체가 요즘 옷에서도 되게 재해석해서.
어떻게 보면 장교 이제 견장도 있고
네.
그쵸.
앞에 포켓도 보면은 예, 플리츠 포켓이잖아요.
4개가 또 있죠. 흔한 말로 이제 건빵 주머니.
이런 그쵸 그쵸. 이런 게 이제 장교 옷에서 많이 나오는 디자인이고 사파리 자켓에서도 많이.
제임스 본드 이미지랑은 좀 상반되게 되게 잘 스타일링을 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로저 무어 자체가 좀 부드럽고 아무래도 러버라고 자기가 표현을 해서 조금 여러 가지 파격적인 컬러감이나 옷들을 많이 입은 제임스 본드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로저 무어 제 스타일, 로저 무어 스타일 좋아합니다.
로저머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칼라
어,
스트라이프, 더블 수트, 레드 타이.
스트라이프에 지금 핑크 셔츠에 또 레드 타이, 네, 이런 것도 되게 좀 파격적이게 입어주셨고요.
어.
잘 어울려요, 근데 이런 게 멋있죠 이거.
이거 진짜 좋아요.
모닝코트. 조금 하체가
이게 스파이 활동을 할 수가 있을지 이렇게.
어딜 만지는 거지?
지금 오늘만. <laughs>